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우와, 지금 3명. 와, 3명 딱 갔는데. 일어나란 말이야. 적대적 인수? 팀으로서 협동해서 구역을 최대한 많이. 저도 처음 봐요, 이거. 땅 따먹기인가 봐요, 수리님. <laughs> 땅 따먹기. 땅 따먹기 혹시 아시는지. 전통놀이요. 전통놀이, 전통놀이. 네? 아니요. 그거는, 그거 아니에요, 수리님. 나 이거 처음 보는 건데? 아, 수리님, 우리 또 나눠진 것 같죠? 수리님, 오렌지죠? 어? 대장님을 따르겠습니다, 대장님. <laughs> 대장님, 제가 뒤를 지켜드리겠습니다, 대장님. 저 땅을 먹는 겁니다, 대장님. A 먹었고요. 요 D 먹으시죠. D 먹으십니다. 여기 와서 같이 먹어줘야 되는데? 맞나요? 뭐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구역을 점령. 뭐 얼마나 와야 되는 거야? 됐다. 점령, 점령. 다시 B, C, D다. 어딨어? 이 자식들. 나이스. 헛, 어이, 어이. 아, 하나 잡고 하나 죽었네. 다 뺏겼네? 맙소사. 아니, 저쪽에 몰려있으면 저 위를 공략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? C나? 이 몇 명 정도 맞대? 수리님 C 쪽으로 와주시면 안 될까요? C, C, C. 싫다고요? 아, 여기 혼자서는 안 되나 본데?
아, 혼자서도 먹을 수 있구나. 거의 점령됐습니다. C 점령 완료. 온다. 죽였고요. 요 C 오는 애. 이거 한 명씩 여기서 막구선 기다려야 되겠네. 그래서 들어오면 잡아야겠네. 문 닫아놓고. 문 닫고 기다려. 아, A. 전 B를 그냥 지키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괜히 요 나갔다가. 아, A 바뀌는데? 멀리서 지원 사격이라도 해줘야 되나? 아, 쉣. 안 돼. 와, 이겼다. 작전이 좋았어요. 아니, 지금 A, B, C, D, E 단데요? 우, 재밌다. <laughs> 3명 죽이고 5번 죽었다. 와, 뭐, 아, 나 이런 거 처음 본다. 좋아. 근데 패션 왜 저래. 안경 어쩔 TV. 좀 우아한 걸로 가야겠다. 진짜요? 브론테. 제가 브론테 저택 자주 가봐서. <laughs> 여기 자주 가봐가지고. 와우. 후. 아, 맞다. 이렇게 떠들면 안 돼. 뭐요? 저희 세, 삼, 아. 그냥 초반에는 그냥 하나씩 먹죠, 수리님. 저는 B를 한번 먹어볼까 싶습니다, 지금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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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야.
와, 쟤 핵이다! 와, 이 말이 되나? 와, 쟤 피 되게 코딱지만큼 남아서 저한테 3방 맞았는데 안 죽어요, 수리님. 몰라요, 안 움직여요. 오, 2명 닦았다. Nice. C 가시죠, 수리님. C, C. 오, 닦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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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았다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제발. 아, 뭐, 어. <laughs> 아니. 선생님, 근데 이거 정비가 좀 필요한 건데요. 이거 자기 무기고 물약도 먹을 수 있고 막 그런데요? 그죠? 와, 이번 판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번 매치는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숨어, 숨어. 아, 저기 쟤 숨어 있는 것 같은데. 가시죠. 어머. 아이고, 내 머리. 네, 네, 네. 공감합니다. 어어어. 아이고, 야. 아, 쟤 가나? 가나가 잘 가네. 뭐, 아, 저 바로 위에 있는데. 그러니까요, 맞아도 안 죽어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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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얘 좀 봐. 아, 이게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떠버린다. 네. 지금 총 몇 팀이죠, 이게? 노랑, 한 네 팀 이상인 것 같은데? 이거 물약도 좀 많이 갖고 와야겠다. 그죠? 선생님, 저기 있어요, 노란색.
와, 쟤 뭐 쓰는 애다. 안 맞네. 저쪽에 숨어있어요, 수리님. 여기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, 이쪽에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왜 오겠다, 오겠어. 아씨, 안 죽어. 아. <laughs> 달질을 안 해요. <laughs> 총을 쏴도 달질을 안 해요, 애들이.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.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 어떻게 싸우나요? 아이, 나쁜 녀석들이네. 이상한 거 쓰고. 이씨. 그러니까요. 거기 있어요. 저기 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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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에이, 끝났다. 5점. 재밌는데요, 수린이 이거? 근데? 네, 재밌는데요, 저는. <laughs> 아까 처음처럼. 아까 처음에 괜찮았어요. 진짜 팀을 잘 만나야겠다, 이거는. 네? 아니라고요? No. 여긴 전문 시위꾼들. 네. 아, 이거. <laughs> 네, 수리님 있는 데는 가지 말아야지. 수리님 이미 가셨잖아요, 거기. 아까도 거기, 지금도 거기. <laughs> 샷. 아, 쟤 안 되겠네. 아, 우리 또 4점이야.
B로 가야겠다, 난. B. 아야야야야야. 왜, 뭐가 어죠? 수리님? <laughs> 아니요. <laughs> 죽진 않았는데. 아, 여긴 엄폐 잘해야 되겠다. 오지 마! 그만두지 않겠어! <laughs> 헛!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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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. B 먹었다. 자, 이제 다른 데 먹을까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! <laughs> 우와, 지금 3명! 와, 3명 닦았는데. 3명을 닦고 저걸 먹으려 하였으나 먹지 못하였어요. 아, 진짜. 수리님 거기 이만 지키시나요? 그걸 누가 가겠나요? 가면 죽으는데. 하... 거기 그러고 있으면 죽는다고. 어어어어어어어. <laughs> 오지 마. 예. 여기 오는 애들. 오, 나이스. 먹었다. 먹었다. 쟤 잡어, 쟤 잡어. 그렇지. 잘한다. 어어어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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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씨. 친구. 여기 나 좀.
뭐 하나 먹기가, 아, 이거 날씨에 영향을 받네요, 수리님. 네, 날씨에 영향을 아주 심하게 받는데요. 어머, 어머. 아이고야. 아, 우리 팀도 아주 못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. 어? 오, 이 뺏어, 이 뺏어, 이 뺏자! 아. 죄송합니다, 대장님. 어쩔 수 없었어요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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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아이, 진짜. <laughs> 수리님 언제 나타났어요? 그렇게 빨리. 난 다른 애인 줄 알았더니 수리님이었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뺏기면 안 된다. 아, 아, 이거 어떻게 뚫고 들어가지? 어? <laughs> 이 바보 정말. 아유. 아, 1분 남았는데. 잘려, 잘. 난 제 적이나 뺏어야겠다. 어디 숨었지? 없나? 자, 씨를 먹어보자. 오케이. 씨를 먹었어. 아, 노! 제발 꼴찌는 면하자, 친구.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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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. 어떻게 된 거니? 130. 우리 꼴찌예요? 아이씨. 아, 도대체 몇 번을 자는 건가요? 일어나란 말이야. 아, 과격파. 와. 와. 순이 근데 저 not bad. 8, 7. 이번엔 제가 수리님보다 잘했는데? 와, 나 우리 팀에서 내가 제일 잘했네. 오, 나이스네. 저희 꼴찌는 안 했어요. 2등이에요, 2등. 아, 너무 재밌다, 이거.
구독, 구독하라고.